새소리 너무 좋죠. 저 요즘에 스케줄 없으면 그냥 여기 소파에 누워서 물 이렇게 물이나 뭐 커피 이런 거 해서 책 보면서 그냥 여기 누워서 새소리 듣고 또 듣다가 책 읽으면 잠이 오거든요. 그래서 그냥 자고 이렇게 그렇게 보내거나 산책하거나. 저 새소리가 너무 힐링이더라고요. 좋아요. 시험 공부 꿀팁. 나도 모름. 뭐임? 시험 공부, 공부에 꿀팁이 있나요? 공부 그냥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야, 쟤 왜 저래? <laughs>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, 쟤? 할 말이 많나 봐요. 까친가? 정모하나 봐요, 쟤네들끼리. 저건 아기 소리예요. 지금 아기 소리랑 정글인가? 애들이 많아지고 있어요.
까마귀. 다 모였어요, 지금. 어셈블이에요, 지금. <gasps> 체육대회, 나 체육대회 하고 싶다. 체육대회 그 전에 반티 정할 때 꼭 싸우잖아요. 그죠? 저도 많이 싸웠거든요. 반티를 정해야 되는데 애들이 일단은 정할 생각이 없고, 정할 생각이 없는 애들, 이상한 거 하고 싶은 애들, 그리고 그런 몇 부류가 있잖아요. 저는 그때 부반장을 했었거든요. 취합을 해야 되는데 저기 애들은 장난치고 있고 또 듣는 애들은 무슨 계속 장난으로 야, 야, 이거 하자, 이거 하자, 야, 이거 할래? 이러고 있고 그랬었죠. 맞아요. 또 어떤 애들은 엄청 열정적이어서 막 다 찾아오고 또 옆반이랑 또 겹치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쉽지 않아요. 그러면은 또 거기서 또 시끄럽게 떠들면 좀 조용히 좀 하라고. 그럼 네가 정하던가 하고, 그러면은 정말 안 정하고, 그러면 진짜 아무도 안 정하고, 그러면 이제 좀 큰일 나고. 그래서 제가 달리기를 진짜 잘했거든요. 근데 연습생 때 느낀 결과로는 카리나 언니를 이길 수 없어요, 저는. 버스를 잡을 때 정말 빠르거든요, 카리나 언니가. 그때 느꼈어요. 내가 웬만해서는 달리기에 지지 않는 사람인데 졌어요. 정말 빠르더라고요. 그 버스를 잡겠다는 그 의지가 정말 대단했고요. 그래서 저는 웃겨서 뛰지 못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지젤 언니도 엄청 빠르고, 근데 솔직히 빠를 것 같잖아요. 지젤 언니 솔직히 빠를 것 같지 않아요? 다리도 길고.
근데 닝닝이보다 내가 빠른 것 같아요. 아, 근데 잘 기억이 안 나요, 닝닝이는. 근데 내가 진 사람, 제가 지면 기억하거든요. 근데 기억이 없는 거 보면 닝닝이는 잘 안 달려요. 닝닝이는 잘 안 달려요. 그냥 웃거나 그냥 아, 난 다음 버스 타고 갈래 이런 느낌이거나 닝닝이가 승자죠. 어쨌든 그때 버스를 카리나 언니가 잡아서 이제 그 요금을 찍는 동안 우리가 이제 도착하고 닝닝이가 마지막에 여유롭게 이렇게 <laughs> 가서 아, 저기 친구가 오고 있어서요. 이러고 닝닝이가 안녕하세요. 이렇게. 제가 습관이 있었던 게 문제를 정말 안 읽더라고요. 제가 아닌 것을 고르세요인데 맞는 거를 고르는 줄 알아서 1번만 보고 맞네? 하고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습관이 있어서 문제를 잘 안 읽는 것 같아요, 제가. 그쵸? 그쵸? 그렇다니까요. 정말 자신만만하게 아, 맞네. 이거지. 이러고 넘어가고 매길 때 엥? 이게 왜 틀렸지? 하면 갑자기 아닌 것, 아닌 것 이렇게 있더라고요. 아, 눈썹 있다고. 이거 눈썹이지 뭐냐고. 색깔이 연한 거라고. 그냥 웃었다. 그냥 웃었다고. 안 되냐? 눈썹이 없으면 웃지도 못해? <laughs> 눈썹 있거든? 염색한 거거든? 머리가 노란데 눈썹이 검을 순 없잖아.
빨리 미안하다고 해. 미안합니다 해. 윈터 리자 아니거든? 말포이 안 닮았거든? 눈썹 안 나눠줘도 되거든? 있는 걸로 하는 게 아니라 있다고. 그럼 그려줘. 보이냐? 보이냐고. 이게 눈썹이라고 해. 이게 눈썹이거든? 눈 위에 있는 털. 이게 눈썹이야. 나 눈썹 있거든? <laughs> 누가 이 눈썹을 벌초했니? 벌초라니! <laughs> 아, 근데 좀 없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웃겨? 나만 웃을 수 있어. 웃지 마. 다들 웃지 말라고. 컴백 때 눈썹 밀고 나올 거다. 나 컴백 때 눈썹 없이 나올 거라고. 모내기라니. 나 벌초 할게. 그래. 벌초 할게. 이빨이 없나요? 있는데요?